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아마존에서요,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 개발을 본격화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에이아이 두뇌 싸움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해당 내용을 토대로 제가 티큐에 투자하는 이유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정말 뜨겁고 뜨끈뜨끈한 그리고 흥미로운 소식 들고 왔습니다. 바로 아마존이요. 드디어 차세대 에이아이 기술 추론형 인공지능 모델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소식인데요. 아마존 하면 뭐가 가장 떠오르시나요? 쇼핑몰인가요? 이젠 아닙니다. 아마존이 에이아이 두뇌를 업그레이드해서요, 더욱 똑똑하고 강력한 에이아이 모델로 에이아이 시장 판도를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네요. 오픈 에이아이, 그 딥시크, 중국의 딥시크죠. 이런 에이아이 강자들과 정면 승부를 지금 선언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요, 엄청난 투자 기회로 이어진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숨겨진 의미를 낱낱이 한번 파헤치고요, 나스닥 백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티큐 투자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우선 볼게요. 어, 미국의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죠. 안 좋았습니다, 장이. 다우산업 사만 이천오백이십 점 구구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나스닥 종합 만 팔천이백팔십오 점 일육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도요, 오천칠백칠십팔 점 일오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하락을 했죠. 반면에 아시아 증시하고 유럽 증시는 좋았는데요. 어, 니케이 상해 종합 항생, 항생은 무려 이 점 팔사 퍼센트 상승. 어, 유럽 쪽은 독일이 강세였죠. 삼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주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트럼프 당선 전으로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요, 돌아갔다고 합니다. 방어주 사랑 버핏도 휘청일 정도로요, 지금 장이 안 좋죠. 이쯤 되면 트럼프 이거 맞아? 관세 폭탄, 부메랑에 미 금융주가 지금 곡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물론 빅테크주도 엄청나게 지금 빠졌죠. 어, 관세 부메랑을 맞고 있는 미 금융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빅테크도 같은 처지에 있죠. 아마존닷컴 월봉 차트를 제가 들고 와봤습니다. 보시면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떴죠. 최고점을 찍고 직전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어? 이제 하락하겠네, 조정받겠네, 그런 시그널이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웬걸 삼월 들어서도 지금 안 좋죠.
어, 지금 오월선, 십월선, 이십월선까지 있는데요. 어, 잠깐 십월선을 깼다가 올라가긴 했습니다. 어, 삼월이요. 삼월봉이 만약에 십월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지금 이십월선을 지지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것도 아니라면 여기 돌파한 자리 양봉으로 돌파했죠, 전고점을. 그래서 육십선, 육십월선하고 직전 여기 전고점 돌파 자리까지 조정을 받고 지지해 주는지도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섣불리 뭐 아마존닷컴을 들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어느 정도 하락 시그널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어, 뭐 기존의 주주분들께서는 뭐 급하게 팔 필요는 없는데요. 어, 신규로 진입하시고자 하신 분들은 이게 지지하는지 어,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알에스아이 봤을 때는 과열 구간에 있다가요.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바람에 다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죠. 어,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살펴볼게요. 대다수의 종목이 하락했다라는 게 한눈에 보이시죠? 빅테크 기업들도 지금 혼조세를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대다수는 하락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반면에 애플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 아마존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 테슬라는 무려 사 퍼센트대 하락했고요. 메타도 이 퍼센트대 하락, 반면에 엔비디아, 구글은 상승을 했죠. S, 어, Fear and Greed Index 보면 현재 익스트림 피어 구간, 극도의 공포 구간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오늘의 이야기 한번 보시죠. 어, 아마존이요, 오픈 에이아이 오쓰리, 딥시크 알원처럼요, 복잡한 문제풀이에 특화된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 개발을 본격적으로 나섰다고 합니다. 어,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은 노바 브랜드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빠르면 유월에 베일을 벗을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부분. 노바는요, 아마존이 지난해 에이더블유에스 리인벤트 이공이사에서 발표한 에이아이 모델 라인업이죠. 모델 크기에 따라 마이크로, 라이트, 프로, 프리미어 총 네 가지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될 추론형 모델은 노바 라인업에 어떠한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까요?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 혹시 아시나요? 추론형 에이아이는요, 생각하는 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 암기나 패턴 인식을 넘어서서 단기적인 사고 과정이나 논리적인 추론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더 고차원적인 에이아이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치 인간 전문가처럼 수학 문제나 과학 난제 같은 고난도 문제를 척척 풀어내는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예를 들어 오픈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지피티 포, 사 점 오, 일반 비추론 모델이지만 오 시리즈, 오원이나 오쓰리는 추론 모델 제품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픈에이아이도 추론형 에이아이 중요성을 일찍부터인지, 일찍부터 인지하고 기술 개발에 힘을 쏟아왔다라고 보이고요. 아마존도 이제 추론형 모델을 지금 가지고 경쟁 시대로 진입하고 있는 거죠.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파이브부터는요, 지피티 제품과 오 시리즈를 합쳐 통합 모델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앤스로픽 또한 지난달 최신 추론 모델 클로드 삼 점 칠 소넷을 출시했고, 어, 클로드 삼 점 칠 소넷은요, 일반 모델과 추론 모델을 결합한 업계 최초 하이브리드 에이아이 모델로 불립니다. 어, 빠른 답변이 필요한 간단한 질문에 일반 모델로 답변 제공, 복잡한 질문에는 추론형 모델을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똑똑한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존이 개발하고 있는 추론형 에이아이 또한 앤스로픽 최신 모델처럼 하이브리드 형태가 될 거다, 이렇게 외신 보도가 나오고 있죠. 앞으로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투자 포인트를 좀 짚어볼게요. 아마존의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 개발 본격화는요, 이 뉴스가 어, 우리 같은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왜 이런 에이아이 두뇌 어, 업그레이드 경쟁이 나스닥 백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큐 투자와 연결되는 걸까요? 한번 꼼꼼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월봉 차트 한번 볼까요? 티큐에 어, 안 좋았죠. 역시나 삼월, 이월에 그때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떴죠. 어, 이제 좀 조정을 받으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웬걸 갑자기 양봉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이제 올라갈까 했는데 웬걸 다시 음봉이, 안 좋은 음봉이 들어서고 삼월도 안 좋게 들어섰습니다. 지금 오월선, 시월선 다 깨졌죠. 그리고 이십월선을 지지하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최악의 자리는 역시나 어, 만약에 이십월선 깨지잖아요. 그러면 여기 돌파한 자리, 전고점 양봉으로 돌파한 자리랑 육십, 육십월선이죠. 아마존과 비슷하죠. 어, 지지하는지, 지지하고 올라가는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 주주분들께서는 뭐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한데요. 어, 신규로 이제 투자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지지선을 잘 지지하고 조정받고 올라가는지, 만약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이 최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한다는 가정 아래 이렇게 돌파하잖아요. 그럼 새로운 시세를 진짜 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기울기가 보시면 완만하죠.
어, 내려왔던 기울기, 올라가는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 최고점을 뚫지 못합니다. 역시나 뚫지 못했죠. 그러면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이렇게 cup with handle 모양으로 해서 여기를 양봉으로 어, 돌파할 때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알에스아이도 지금 과열 구간에서 조금 조금씩 주가가 하락하다 보니까 떨어졌고요. 아마존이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 개발에 뛰어든다는 것, 어, 에이아이 시장 성장 가능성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아이티 공룡이죠. 아마존까지 에이아이 기술 경쟁에 참전함으로써 에이아이 혁명, 이제 본격적인 막이 오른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 추론형 에이아이 모델은 기존 에이아이 모델보다 훨씬 더 고도화된 기술 필요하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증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지지 기반은 반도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아마존의 에이아이 모델 라인업 확장은 아마존 웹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사업 경쟁력 강화로 직결될 것 같고요. 어, 클라우드 서비스의 일 위 기업이 바로 아마존이죠. 아마존 클라우드 사업 성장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은 알렉사라든가 에코 스피커, 파이어 티비 스틱 등 에이아이 device, 에이아이 기반 디바이스를 보유하고 있죠. 이런 부분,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티큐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나스닥 백 지수를 일 일 수익률 세 배로 추정하는 고수익 레버리지 이티에프이지만 어, 물론 이제 세 배로 어, 나스닥 백 지수가 일 배로 상승한다면 세 배로 상승하겠지만 하락한다면 또 어떨까요? 세 배로 지금 폭락하고 있죠. 어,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에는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메타 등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 엄청난 지수입니다. 티큐 어떻게 될까요? 어, 한번 어, 각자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변동성이 크다는 점 또한 잊지 마셔야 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아이 산업, 나스닥 백 기업들의 만약 성장 가능성을 믿는다면 티큐 위험을 감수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충분히 이제 매력적인 투자 선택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것을 만약에 쫄리고 나 세 배 레버리지 투자 못하겠어 그러면 어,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쪼시면 안 됩니다. 멘탈 잡으시고요. 아무튼 오늘 에이아이 혁명 아마존까지 지금 참전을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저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우상향을 할 거라 믿으면서 투자하려고 합니다. 어, 해당 영상은 투자 권유가 다시 한번 아닙니다. 투자의 결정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 직접 판단하시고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